가수 겸 배우 비가 미국에서 자수성가한 동창을 소개했다. 3일 비의 유튜브 채널 시즌 비시즌에는 자수성가로 미국에서 300억 매출 셰프가 된 안양예고 동창 만난 비, 정지훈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비는 미국 LA에서 카메라를 켰다. 그는 미국에서 자수성가한 동창을 만나러 가고 있다며 한 1년 만에 본다. 자기 식당 몇 개를 운영하면서 매출액이 몇백억 될 거다. 내가 봤을 때 동창 중에 가장 성공한 친구가 아닐까 싶다라고 전했다. 이후 비는 약속 장소에서 친구를 만나 반갑게 인사했다. 그는 동기 동창들은 놀랄 수 있다. 민상이가 성공해서 미국에 있다는 걸 아무도 모른다라고 말했다. 비는 친구에 대해 난 진짜 멋있다고 생각하는 게 1번은 부자고 2번은 노력형이다. 식당에 들어가서 일하면서 완전히 자리 잡았다라고 칭찬했다. 비의 동창은 미국에서 총 4개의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오너다. 이어 20년을 떨어져 있다가 최근 3에서 4년 전에 미국에서 우연히 만났다라며 식당 운영한다 길래 속으로 그랬다. 나이 들어서 지금 여기 와서 시작하려나 보다 싶었다. 주소 받아서 갔는데 최고급 식당이었다. 자리가 미어터졌다. 친구 통해 예약 안 했으면 그날 못 먹었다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친구는 연 매출에 대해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하루에 3천만 원이다. 여기만 세 번째까지 합치면 1억 찍는다. 연 매출이 3개 매장만 해도 300억이다라고 알렸다. 총자산 규모는 5에서 600억이라는 말에 비는 대기업이야라고 감탄했다. 그런가 하면 이날 친구는 비가 고등학교 시절 자신의 목숨을 구했던 일화를 공개하기도 했다. 그는 철근 같은 게 있어서 잡았는데 고압류가 흐르더라. 죽었구나 생각했는데 비가 몸으로 져주었다라고 기억했다. 이에 비는 여럿 살려다라며 웃었다. 특히 친구는 어릴 때부터 알아서 힘든 것부터 봤었다. 진짜 열심히 하다라며 비의 성실함과 노력도 칭찬했다. 그러자 비는 나 쉽게 여기까지 온 거 아냐. 우리 동기들이 알걸. 내가 진짜 열심히 살았다는 걸. 한순간도 나태해질 시간이 없었다라고 털어놨다. 그러면서 얼마나 대단하냐. 미국에서 성공한 친구가 있다니. 나도 미국에서 성공을 못했는데라며 재차 친구의 능력을 칭찬했다. 한편 비는 1982년생으로 올해 42세다. 그는 2002년 나쁜 남자로 솔로 가수 데뷔를 한 후 한류스타로 승승장구했다. 현재 비는 가수, 배우 활동과 함께 약 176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시즌 비시즌을 운영하고 있다.